어, 오랜만이에요, 여러분. 의도한 건 아닌데 제가 요즘 엄청 많이 바빠서 vlog를 찍을 게 없어요. 집에 가면 아파서 누워있고, 뭐 일할 때 버스 타고 출근하고 퇴근하고, 그게 전부입니다. 오늘 vlog는 여전히 또 오늘도 상, 어, 선물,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선물, 이거 가서 이제 다시 까볼 거예요. 어, 최근에 제가 조금 많이 아팠는데 그래서 그런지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선물을 많이 보내주셨어요. 내일 또 하나 선물이 도착할 거라고 해서 오늘 일단 요거부터 먼저 까볼 겁니다. 그 제가 메고 있는 이 가방도 뭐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가방, 메고 있는 가방도 우리 구독자님이 맨날 보내주신 가방입니다. 항상 잘 쓰고 있어요. 어, vlog에 항상 이걸 남기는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이 주시는 선물을 허투루 쓰고 있지 않습니다. 뭐 후원금이라던가 그런 거에 대해서 진짜 허투루 쓰고 있지 않다는 거를 뭐 감사의 영상으로나마 남기려고 이렇게 찍는 겁니다. 어쩌다 보니까 vlog가 전부 다 선물 리뷰 영상이 돼버렸는데, 아무튼 오늘도 여전히 감사하며 집에 가서 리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어, 그래서 오늘은 이 택배를 한번 까볼 거예요. 내일은 집으로 그 카톡 선물로 오셔서 집으로 배달이 오고, 오늘은 제가 직접 들고 왔습니다. <coughs> 목이 많이 안 좋아요, 지금 사실. 목이 좀 많이 안 좋은데 뭐 좀 있으면 괜찮아지겠죠. 오늘도 역시 이쁜 포장과 함께 왔습니다. 아, 이렇게 이쁜 포장에 들어있네요. 뭔지 궁금합니다. 저부터 일단 볼게요. 혹시 뭐가 들어있을지. 아, 진짜로. 아, 여기 또 편지가 쓰여져 있습니다. 아, 네.
어, 여기 편지가 쓰였는데 이건 읽지 않을게요. 어, 이거 일일 일정으로 해가지고 먹는 건데 엑스엑스라민엑소라고. 어, 대박이다 진짜. 몸 진짜 너무 안 좋은데 요즘에. 요즘 체력 저하가 심해요. 매일 매일매일 먹겠습니다 일단 이거. 아, 그리고 아, 달달한 초코. 완전 달달한 초코가 들어있어요. 일본 초코. 아, 아, 이거 얼굴을 나 수정해주는구나. 얘가 얼굴이 자꾸 바뀌네. 여기 달달한 초코도 들어있고요. 와우. 와우. 홍삼이 들어있습니다. 아, 홍삼 비싸서 잘 먹지도 못하는데. 아, 잘 먹겠습니다 진짜로. 아, 너무 잘 먹을게요. 이렇게 들어있어요 홍삼. 아, 진짜 잘 먹겠습니다. 와, 삼십 퍼센트나 들어있어. 지금 아프니까 지금 하나 먹겠습니다. 눈에 보는 데서 먹, 먹을게요. 제 이거라도 먹고 건강 챙겨야죠. 아, 나이도 어린 게 씨. 잘 먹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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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네요. 아, 갑자기 살아나는 기분이 납니다. 아, 오늘도 역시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도 너무 감사하고 <clears throat> 매일매일 하나씩 꼭 잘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도 그러면 오랜만에 돌아온 vlog지만 선물 리뷰만 하고 가는 어, 세은입니다. 안녕. 고마워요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